골프 버라이어티 레슨 골프존 김운호.
잘 치자! 김다슬이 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요즘 인기가 하늘을 찌를 것 같아. 네, 온라인상에서 저희가 한 1분 레슨 한 10여 편을 올렸는데 조회수나 댓글 반응이 좋아요 왜 이렇게 많은 거야?
감사합니다.
다 회원분들 아니에요?
그러실 수 있어요. 네.
마음에 딱 우러나서 회원분들이 아, 아니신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저희 가족들. <laughs> 가족들. 네.
악플도 있던데? 악플은 누구지 그러면?
악플은 이제 저를 더 좋아하시는 분들.
네. 그 사실 여자 프로님들 영상 올라가면 악플들이 달리긴 하는데 대부분 그 질이 안 좋은 악플들 있잖아요. 예.
네.
예쁘지 않다, 뭐 몸매가 좋지 않다, 이런 쓰잘데기 없는 것들 좀 올리시지 마세요 좀.
네. 아, 더 가꾸겠습니다.
네, 여자 프로님들 그런 거 되게 민감하신데 이쁘지 않더라도 에?
네. <laughs> 예쁘게 봐주십시오. 예쁘게 봐주십시오. <laughs>
네, 아닙니다. 김다슬 프로님 요즘에 정말 핫하고 예쁘다는 댓글도 정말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네. 본인 레슨 하시잖아요, 요즘에.
네.
레슨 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시나요?
네, 확실히 제가 레슨할 때도 레슨의 질이 좀 향상이 되고 회원님들도 너무 좋아하세요.
네. 공부하게 되잖아요. 저도 몇 개 이렇게 해봐서 하는데 레슨 영상을 찍으려면 꼭 공부를 하게 돼.
네.
프로들이 공부를 또 많이 해야 여러분들에게 돌아가는 그런 레슨의 질도 상당히 높아진다는 걸 여러분들 아시면 좋겠고요.
네.
프로 온라인이나 뭐 방송을 통해서 영상을 보신다면 더 힘내라는 그런 선풀만, 악플 말고 선풀만, 네, 그렇게 좀 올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선풀만. 좋아요. 하트. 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에도 2019년도 룰이 또 바뀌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바뀐 룰에 대해서 또 일부분을 알아볼 텐데요. 가장 좀 손쉽게 알 수 있는 이제 룰 중에 하나가
분실구. 네.
분실구를 찾는 시간.
네.
기존엔 몇 분이었죠?
기존에는 저희가 찾는 시간이 5분이었죠?
5분.
네.
5분도 길어.
사실 길어요.
네, 5분 동안 막 이렇게 플레이를 하다가 찾는 순간 캐디가 얘기하겠죠.
이제 가실게요.
<laughs>
<laughs> 앞에 놓고 치실게요. <laughs> 네.
그렇잖아. 누가 5분을 줘, 캐디가.
네.
시합 중에 선수들은 해당이 될 수 있어도 일반 아마추어 분들은 뭐 캐디분이 5분이 뭐야. 한 1분 좀 넘으면 <laughs> 이렇습니다.
빨리, 빨리, 빨리. <laughs> 네.
여러분들한테 뭐 크게 도움을 줄 것 같지는 않은 룰 개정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 플레이 시간, 인터벌 45초에서 40초로 줄었답니다.
맞습니다.
제가 아는 지인은 어드레스 딱 들어가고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가.
네. 다시.
다시 내려와.
네.
이걸 한 4번 해.
그쵸, 그쵸, 그쵸.
미치죠. 동반자들 스코어를 방해하는 여러분의 긴 인터벌 가지고 계신 분들 꼭 줄이시길 바라고요. 세 번째, 플레이 순서. 아, 요거는 좀 유용할 것 같아. 플레이 순서. 개정 전에는 홀에서 가장 멀리 있는 플레이어부터 플레이를 하는데 바뀐 건 어떻게 바뀌었죠?
그쵸? 네. 순서에 상관없이 앞에 계신 분들이 먼저 준비만 되시면 선언을 하고 저 먼저 준비됐으니까 칠게요.
네.
말을 하고 치는 것이 에티켓이겠죠?
아, 요거는 좀 효율적인 것 같아.
그쵸, 그쵸.
예, 그 전에는 저 뒤에 계신 분들 사실 한 분은 싱글 치시고 한 분은 백돌인데 계속 뒤에 있으신 분들 기다리시는 게 아니라, 아, 내가 좀 뭐 기다리면 힘들 것 같으니까 먼저 치겠다.
네, 좀, 네.
아니면은 진행상에 따라서 먼저 치겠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뒤에 계시는 분들은 특히나 더 조급하세요.
네.
빨리 또 쳐야 되니까.
그치. 계속 내 순서야.
그니까요.
탑핑 치고 오면 <laughs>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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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야.
쳤는데 또 나야, 또 나야. 네. 네.
예, 이게 아니라 그냥 뭐 번갈아 가면서 치셔도 되고 게임 진행 흐름이 깨지지 않도록, 예, 그렇게 먼저 서로 이렇게 양해를 구하셔서 플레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그쵸, 그쵸.
아, 이것도 괜찮은 룰 개정인 것 같아요.
네.
또 하나는 우연히 공을 건드렸을 때 그 벌타가, 네, 어떤 상황에서 나올 수 있을까요?
무벌타로 바뀌었습니다.
우연히.
이제 공을 아무래도 찾는 순간 너무 집중을 하다 보면 공을 건드릴 수도 있고, 혹은 이제 그렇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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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공을 건드리면 찾은 거잖아. 근데 왜 건드려?
막 집중해서 찾다가, 예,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은 우연을 가장한, 예, <laughs> 예, 우연을 가장한, 예, 예, 예.
그치. 내가 생각한 건 이거야. 어? 만약에 러프, 깊은 러프에 들어갔어. 공을 찾으러 막
<laughs> 네,
이렇게 다 걸렸어. 공이 움직였네? 이렇게 보면 어떻게 보면 우연을 가장해서 일부러 딱 공을 보고 공 내가 쳐내겠다.
그쵸. 네, 룰을 약간 악용하는 경우, 네.
<laughs> 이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예, 예.
그쵸, 그쵸.
우연을 딱 가장해서 일부러 부정행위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질 않길 바라고요. 막간에 깊은 러프에 들어갔었을 때 좀 잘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 부정행위 하지 않고.
그렇죠, 그렇죠. 갑자기 차지 않고, 네.
<laughs> 그치. 무벌타라 그래가지고 우연을 가장한 동작 하지 않고 그 깊은 러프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레슨을 간단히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긴 러프에 들어가는 경우 굉장히 당황스러우십니다. 무조건 상황을 한번 보세요. 거리가 예를 들어서 150, 160 정도가 남으셨으면 일반 아마추어 분들께서는 5번, 6번 정도를 잡으실 거예요. 그렇게 되신다면 5번, 6번 같은 경우에는 로프트 각이 굉장히 서 있죠. 서 있기 때문에 러프를 깎아서 나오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끊어갈 수 있는지를 체크를 해보세요. 끊어갈 수 있는 거리를 체크하신 다음에 8번이나 9번 이렇게 로프트가 좀 더 뉘어 있는 것으로 사용을 해야 탈출하기가 쉽고 거기에서 어프로치 세이브 확률을 높이시면 좋고요. 이제 클럽을 잡으셨을 때 테이크백을 하시는 경우 완만하게 가지 않고 가파른 코킹을 줘서 4분의 3 스윙 백스윙 크게 가지 않고 4분의 3 스윙으로 그대로 끌고 내려오는 펀치샷을 하시면 좋습니다. 이때 주의하셔야 될 점은 이 로프트 각도가 가파르게 내려와야 좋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그 다음은 드롭 방법. 드롭 방법이 좀 바뀌었다고 해요.
네.
아마추어 분들이 뭐 공 치시면서 drop area 지키고 뭐 드롭 방법 이렇게 지키시는 분들이 얼마나 돼?
그렇죠.
원래 어떻게 하는 게 방법이었죠?
어깨 높이.
네.
어깨 높이에서 이제 드랍을 했었죠?
어깨 높이. 딱 보세요. 어깨. 딱 이 라인.
그쵸.
안 되고, 요건 되지 않아요, 요건?
여기에서부터. 요것도 안 돼요.
요거 다, 아, 그것도 안 돼?
그쵸, 그쵸. 어깨 높이에서.
아, 어깨 높이. 이제부터 바뀐 거는, 네.
이제 바뀐 거는 무릎 높이에서 드랍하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내려놓지 마시고, 꼭 무릎 라인 지키시고.
네. 무릎 높이에서 요렇게 <laughs> 요염하게
그 다음은 벙커 안에서.
벙커.
벙커샷 진짜 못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렇죠.
네. 희소식.
희소식입니다.
네.
<laughs>
벙커 안에서 벙커 밖으로 드롭을 할 수가.
대신에 two 페널티를 받고요.
네.
네.
그 전에는 이제 벙커 안에서 드롭을 하게 됐었을 때는 원벌타를 받고 벙커 안에서 드롭을 했었어야 했는데, 네.
네, 바뀐 룰은 two 페널티를 받는 대신 벙커 바깥 선상에서 드랍을 하고 치시면 좋습니다.
네.
하지만 홀과 가깝지 않다는 거는 주의해 주시고요.
아, 홀과 가깝지 않은 곳에서
네, 조금이라도 가깝게 가고 싶은데 네.
벙커 뒤로.
뒤로, 뒤로.
그치. 뒤로 가능한데 요 분들은 벙커 안에서 무조건 나는 3타 이상 친다 하시는 분들은 이 룰.
<laughs> 그쵸, 그쵸.
아, 네, 아주 좋은 룰이죠.
아주 좋은 거죠.
야, 벙커 어려울까요?
네. 벙커샷이 알고 나면 쉬우세요.
네. 투벌타를 해서 벙커 밖으로 드롭이 가능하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한 번에 나올 수 있게 김다슬이 프로님께서 팁을 하나 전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벙커에서 탈출하기 정말 어려우시죠? 맞습니다. 저희도 벙커샷을 연습하지 않았을 때는 벙커샷이 굉장히 어려웠어요. 하지만 연습을 하고 나면 편해지는 게 벙커샷인데요. 먼저 제대로 된 기본기로 연습을 하셔야 되고요. 제대로 된 기본기로는 일단 클럽 페이스를 오픈을 무조건 하시죠. 그런데 스탠스를 스퀘어로 쓴 상태에서 클럽 페이스를 오픈하게 되면 뭔가 굉장히 오른쪽으로 갈 것 같은 기분이 드세요. 그렇기 때문에 다리는 무조건 좌측, 타겟 방향보다 좌측을 봐줘야 되고요. 이 상태에서 많은 분들께서 백스윙을 들었다가 치고 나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십니다. 벙커샷에서 중요한 점은 올라갔다가 바운스로 딱 맞고 왼쪽에 그대로 체중이 남아있다는 점 첫 번째로 중요하고요. 두 번째로 중요한 점은 샷처럼 올라갔다가 이렇게 팔로스루가 나오지 않습니다. 팔로스루가 나오지 않고 어드레스를 취해줬다면 백스윙 가파르게 들었다가 맞고 그대로 이 손의 모양이 겹치지 않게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시니까 이 점 유의하시고 연습을 해보세요.
그 다음에 또 그린에서 퍼팅할 때 기존에는 그 볼 자국, 볼 마커는 뭐 수리하는 경우는 있어도 그 그린에 왔다 갔다 하면서 생기는 스파이크 자국들이 있어요.
네. 그쵸?
근데 이게 시합 중에는 사실 스파이크 자국을 수리 못하죠.
수리를 못했죠. 네.
진짜 안 했어요?
사실은 못했죠.
한 번도 안 했어요? <laughs>
아니요, 사실 피치마크 수리하겠습니다 말하고 열심히 스파이크 자국 <laughs> 많이 제 라이에 방해되는 거 많이 두들겼었죠.
네. <laughs> 이런다니까.
<laughs> 네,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이게 지금 와서 얘기할 수 있지만, 네. 그쵸.
<laughs>
이제는 자신 있게 스파이크 자국도 여러분들이 수리해서 그렇게 플레이를 하실 수 있으니까, 네, 훨씬 더 퍼팅하실 때 더 좋은.
네, 맞습니다.
이게 근데 스파이크 자국 때문에 그동안 내가 퍼팅을 못했던 건 아니었던 것 같아. <laughs>
맞아요. 사실 그건 아니지만 핑계는 그쪽으로.
네, 자신 있게 눈치 보지 말고 스파이크 자국 수리해 가시면서 퍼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자, 2019년 개정된 룰에서 김프로님은 이게 조금 더 일찍 바뀌었었더라면 더 좋지 않았을까?
네.
그래도 지금이라도 바뀌어서 다행이긴 하지만 한 가지 있다면 어떤 걸 꼽으시겠어요?
네. 네. 설명은 안 드렸지만 벙커 내에 있는 loose impediment, 즉 loose impediment는 생장하지 않는 것, 박혀있지 않는 것이거든요.
어우, 무식해.
돌멩이, 나뭇잎, <laughs> 나뭇잎 또한 부러진 나무까지, 또 한 가지 있다면 동물들의 배설물, 그런 게 사실 벙커 내에 내 볼 앞에 있으면 굉장히 예민해져요.
<laughs> 네. 네.
스핀도 안 걸리고.
개똥이 안 좋은 추억이 있구나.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 돌멩이 같은 경우 세로 산 웨지에 스크래처 나는 경우 많잖아요.
<laughs> 네. 네. 그치. 아, 나 그게 제일 싫었어.
정말요. 그런 거 딱 치우고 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그게 좋은 개정 방안 같습니다.
네. 오늘 딱 내가 비닐 뜯어가지고 벙커에 들어가서 샌드 딱 한번 페이스면에 막 스크래치 나고 막, 아, 짜증나죠.
아, 진짜요. 네. 그러니까요. 네.
여러분들 앞으로 자신 있게 그것도 치우시고, 네, 벙커 안에서.
네, 치우고 플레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2019년에 개정된 룰, 앞으로 여러분들의 플레이에 한타라도 뭐 도움이 될 수 있는, 네, 상황들이 생길 거 아니에요.
네. 많은 이용. 네.
꼭 알아보시고 잘 숙지하셔서 코스에 나가서 플레이하실 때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